안녕하세요. 필사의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오늘도 천자문 따라 쓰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오늘은 천자문의 22번째 시간입니다. 천자문의 43번 문장하고 44번 문장을 읽고 쓰겠습니다. 입, 아니, 외수전훈 입봉모의 바깥 외 받을 수 전할 전 가르칠 훈 들 입 들 입 받들 봉 어머니 모 거동의. 밖에서는 전해져 내려오는 교훈을 가르침을 받고 들어와서는 어머니의 거동, 행동, 어머니가 하고 있는 어떤 행동의 방식 그런 것을 받들어라. 밖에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수, 받을 수, 넷, 다섯, 여섯, 일곱. 전할 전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가르칠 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들, 입, 하나, 둘, 받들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어머니 모 하나, 둘, 셋, 넷, 다섯. 뜻의 하나, 아니, 거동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그 다음에 44번째 문장입니다. 제, 고, 백, 숙, 유자, 비, 아.
모두 제, 고모고, 큰아버지 백, 작은아버지 숙. 마땅할 유, 오히려 유자인데 여기서는 당연하다 그런 뜻으로, 마땅히 그런 뜻으로 쓰인 것 같습니다. 아들 자, 견줄 비, 아이, 아. 이 아들 자자는 보통 일반적인 그냥 보통의 아들들 이런 뜻이고, 이 아이아는 나의 아이 또는 뭐 누군가의 아이, 특정 아이를 얘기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둘 중에 한 가지는 조카, 한 가지는 내 아이 그런 뜻으로 쓰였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고모와 큰아버지와 작은아버지들 모두는 모든 고모와 큰아버지와 작은아버지는 당연히 조카와 자기 아이를 나란하게 한다. 견주다는 나란하게 한다라는 뜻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러니까 조카랑 자기 아이를 뭐 비슷하게 자식처럼 여긴다 그런 뜻인 것 같습니다. 여기 견줄 비자를 compare로 하면은 비교한다 이러면은 상당히 머리 아파지는 관계인 거죠. 그러면 쓰겠습니다. 모두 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열여섯. 고모고 시어머니 고자도 이렇게 씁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맏 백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둘째 아버지 숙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오히려 유, 당연히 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아들 자 하나, 둘. 견줄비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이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원래 조카들은 자기 아이처럼 귀엽고 예쁘고 그러잖아요. 그러면 다음 필사의 시간에 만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